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백사십구 장입니다. 다 함께 찬송가 백사십구 장, 백사십구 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백사십구 장입니다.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때에 세상에 속한 욕심을 헛된 줄 알고 버리는 죽으신 구주밖에 자랑을 말게 하소서. 보혈의 공로 힘입어 교만한 마음을 버리네. 못 박힌 손발 보니 큰 자비 나타내셨네. 가시로 만든 면류관 우리를 위해 쓰셨네. 온 세상 만물 가져도 주 은혜 못 다 갚겠네. 놀라운 사랑 받은 나 몸으로 제물 삼겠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누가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는 자에게는 화로다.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지는 것이 나으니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만일 하루에 일곱 번이라도 네게 죄를 짓고 일곱 번 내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겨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너희 중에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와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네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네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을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을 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내일은 새벽에 나오신 우리 명일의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 온라인으로 참석하신 분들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종들로서 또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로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람들을 실족하게 해서는 아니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이 말을 통해서 우리가 말이나 행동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하는 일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또 허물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실족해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는데 누구에게나 다 있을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그것을 최소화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그런 일이 발생할 경우에 정말 진심 어린 사과를 하고 용서를 구해야 하겠죠. 그래서 실족하게 하는 것에 대한 그 심각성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렇게 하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지언지 차라리, 그러니까 작은 어린이조차도 실족하게 만든다면 차라리 어떻게 하는 것이 낫다 그럽니까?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낫다. 여러분, 여기서 연자 맷돌은 그 원의 의미를 보면 그냥 우리가 돌리는 일반적인 작은 맷돌이 아니라 좀 큰 맷돌을 의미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두 손으로 서서 돌리는 맷돌 있잖아요. 양쪽에서 일 점 오 미터 이상 되는 그 큰 맷돌을 의미한다고 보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아니, 큰 맷돌이 아니라 이 작은 뭐 맷돌이라 할지라도 이 목에 매서 바다에 던지면 누가 살아남겠습니까, 여러분? 아니, 박태환도 못, 못 살아남죠. 그 누구도 못 살아남죠. 목에 매서 돌 하나 매달고 바다에 던지면 누가 살아남겠습니까? 근데 다른 사람을 실족해 하면, 여기서 실족하다는 것은 걸려 넘어지게 한다는 것인데, 걸려 넘어지게 해서 신앙을 떠나게 만든다면 그럴 바에는 차라리, 좀 끔찍한 말씀 아닙니까? 그럴 바엔 차라리 너희가 죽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 이게 사실은 좀 과장법이 사용된 것인데, 그만큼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하는 일을 극히 주의하라, 두렵게 생각하라 라는 것이죠. 쉽게 생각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아니, 뭐 살다 보면 그럴 수 있지. 그 사람이 뭐 마음이 연약해서, 멘탈이 약해서 그렇지 뭐 내 잘못은 아니야. 여러분, 그렇게 말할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 사람이 유독 멘탈이 약할 수 있어요. 뭐 그럴 수 있죠. 그러나 그 사람이 큰 상처를 받았다면, 그로 인해서 신앙을 등지고 교회를 떠났다면 그것은 정말 큰 범죄로 여겨야 된다라는 거예요. 정말 크게 회개해야 될 일임에 틀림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심지어 사도 바울은요, 우상에 드렸다가 팔려진, 그 시장에서 팔려지는 음식이 있었는데, 사실 우상이 뭐 별겁니까? 인간이 만들어낸 거지. 뭐 실체가 있는 것도 아니고 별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게 없어요. 그냥 먹어도 돼요, 사실은. 믿음이 있으면, 바른 지식이 있고 믿음이 있는 사람은 아무 의미도 상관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위대하시고 우상 아무것도 아닌데 뭐. 근데 마음에 걸림이 있으면, 아, 이거 우상에 드리, 드렸던 건데, 마음이 걸림이 있고 믿음이 부족하면 먹지 말라는 거예요. 괜히 그렇게 먹으면 그 자신의 양심이 더러워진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믿음이 있고 바른 지식이 있는 사람입니다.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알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다 거룩해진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혹여나 내가 이 고기 먹어서 다른 사람이 실족하게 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에 입을 대지 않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대단한 고백이죠. 여러분, 모든 것이 가하지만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죠. 모든 것이 가하지만 모든 것이 덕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아, 성경의 가르침에 따라서 할 수 있어요. 해도 돼요. 그러나 신학적으로는 가능하지만 그러나 성도들에게 덕이 되지 않는다면, 내 주변의 사람들이 상처를 입고 걸려 넘어진다면 절제하라는 거예요. 아, 술 좀 마실 수 있죠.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지는 못합니다. 취하지 않을 정도만 마실 수도 있죠. 그러나 우리나라 음주 문화에서 장로, 목사라는 사람들이 술 마시고 그러면 성도들이 시험에 들잖아요. 그 기대치가 있잖아요. 우리나라 음주 문화가 술 마시는 것에 대한 부정적인 것들이 많잖아요. 한 번 가면 이 차, 삼 차 가고 인사불성되고. 그래서 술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가 많기 때문에 한두 잔은 마실 수 있지만 사실은 그러나 덕이 되지 않기 때문에 성숙한 자들은 마시지 않는 것이죠. 초신자들이야 그거 갖고 뭐라고 하겠습니까? 본인이 이제 신앙이 생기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자연스럽게 끊기는 거지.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담배도 그렇고. 아, 성경의 원리에 비해서 왜 담배 피면 안 됩니까? 그 사람은 그냥 신앙이 성숙하지 못한 거예요, 그냥. 그런 걸 먹고 가르쳐줘야 됩니까? 그런 거 갖고 뭐 신학적으로 논쟁해서 꼭 피워야, 피워야 됩니까? 꼭 먹어야 됩니까? 어리석은 거죠. 가하지만 덕이 되지 않으면 절제하는 것입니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사실 먹는 것으로 인해서 뭐 고기 먹고 술, 담배 이거보다 더한 것은 우리의 말입니다, 여러분. 목사가 담배 피워서 교회 떠났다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담배 안 피니까. <laughs> 펴도 다 몰래 피. 저는 진짜 안 핍니다. 저는 진짜 안 핍니다. 네.
예전에 심방 갔는데 누가 선물로 술을 담아주더라고요. <laughs> 아, 진짜 제가 술을 좋아해, 좋아하게 보이는 <laughs> 술을 담아준 적이 있는데, 여러분, 술이나 담배 이런 거보다 사실은 교인들이 떠나는 것이 지도자들의 말, 장로님들, 또 목사, 또 중직의 권사님들, 교회에 조금 열심히 일하고 그 교회에 상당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중직자들의 그 거친 말, 생각 없이 내뱉은 말, 이런 것 때문에 대부분 떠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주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 저 사람 멘탈이 약해서 그래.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멘탈이 약할 수 있죠. 그러나 아예 돌을 던지지 말아야죠. 우리가 돌을 던졌는데 개구리는 맞고 죽을 수 있잖아요. 연약한 믿음의 성도들이 있다고요, 여러분. 그들이 우리에게 기대하는 게 있어요. 아, 교회는 뭔가 달라야지. 교회에 왔는데 아니 거룩한 성도들의 입에서 막 음담패설을 하고 더러운 욕설을 하고 맨날 모여서 한다는 애가 다른 성도 뒷담 하나 하고, 아 그러면 그들이 하, 교회라고 다를 건 없구나, 큰 실족을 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중하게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용서하는 삶입니다. 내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용서해라. 죄를 범하거든 우선은 경고하고, 그리고 회개하거든 용서해라. 우선은 죄를 범하면 말씀에 의거해서 돌이킬 수 있도록 경고하고, 이건 올바른 교회의 치리를 말하죠. 그래서 회개한다면 용서하라 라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심지어 어디까지 용서하냐면 일곱 번이라도 내게 죄를 짓고 일곱 번 내게 돌아와서 회개하면 다 용서해줘라. 야, 이거는 참 어려운 일이죠. 여러분 몇 번까지 하시겠습니까? 한 세 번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번까지. 근데 우리 예수님은 일곱 번 하라. 일곱 번 하라. 사실 일곱 번이라는 것이 하나, 둘, 셋, 넷, 여섯 번. 예, 딱 한 번 남았어. 한 번만 더 하고 여덟 번째부터는 넌 죽어 이제. <laughs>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일곱 번은 완전의 수기 때문에 사실은 이거 자체로도 무한의 의미가 담겨 있죠. 또 다른 곳에서는 일흔 번씩 일곱 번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사백구십 번만 하라는 게 아니라 무한의 의미가 담겨 있죠. 그러니까 그 사람이 회개한다면 계속해서 용서해 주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기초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미 주님께로부터 무한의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그들이 진짜 회개하고 돌아오면 용서해 주라. 여러분 인생을 살아오면서 몇 번 용서를 받으셨습니까? 주님께로부터. 한 일주일에도 여러분 제가 볼 때는 한 두세 번 이상은, 일 년에 한 번이라고 해도 일 년에 오십이 번 이상은 정말 용서를 받고 수시로 마음 떠나고 수시로 입술로 범죄하고 수도 없이 용서를 받았을 것이 이미 여러분 사백구십 번 넘었습니다. 대부분. 주님께 그런 무한의 용서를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내게 죄를 짓고 돌아와서 잘못을 고하면 용서해 주라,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사도들이 이 말씀을 듣고 아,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자기들이 볼 때 참 그런 말씀에 순종하기 어려웠던 것이죠. 이런 믿음의 삶을 살기가 어려웠던 것이죠. 그래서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까 너희가 겨자씨 하나만한 믿음만 있어도 이 뽕나무더러 바다에 심기라고 해도 심기지 않았겠냐. 너희가 작은 믿음도 없다고 믿음 없음을 책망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제자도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그것은 무익한 종의 태도입니다. 여러분 그 당시 열심히 일을 하고 밭을 갈거나 양을 치는 종이 딱 들어와도 주인이 있으면 갔다 온 뒤에 어우 너무 피곤하네, 힘드네, 나도 좀 먹고 마셔야겠다, 그런 종이 어디 있습니까? 주인에게 다녀왔다라고 얘기하면 주인이 야 여기 앉아서 나랑 같이 겸상하자, 그런 경우가 없다는 것이죠. 내 먹을 거 먼저 너 준비하고 나중에 너는 먹고 마셔라. 그 당시 종들의 일상입니다, 여러분. 열심히 일하고 들어왔다고 해서 뭐 주인과 앉아서 겸상하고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 할 일 다 하고 주인 먼저 다 섬기고 그리고 나서 자기는 따로 밥을 먹는 것이죠.
그래서 주인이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그 일하고 왔다고 해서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들어오세요 하고 같이 밥 먹읍시다. 그런 종은 그 당시는 없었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님 앞에 최선을 다해서 그 명령에 순종한 이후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 종의 태도라는 거예요. 우리는 무익한 종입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 그러니까 좀 교회 일했다고 그 공로 업적 그런 것 드러내려고 하지 말고 합당한 대가를 기대하지 마라. 그냥 무조건 해야 한다는 그런 종의 태도를 가지고 열심히 하고, 그리고 대가는 기대하지 말고 칭찬도 기대하지 말고 그냥 무익한 종이니까 했을 뿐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라는 거예요. 좀 섭섭하시죠? 솔직히. 그죠? 근데 우리에게 그런 태도로 하라고 하셨지만 우리 주님이 그렇게 하십니까? 우리에게는 그런 태도가 마땅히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지만 최선을 다한 종들에게는 사실은 우리 주님이 나중에 칭찬하지 않습니까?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했다. 또 교회 지도자들도 잘 몰라서 여러분들의 그 수고와 헌신을 잊어버릴 수도 있지만, 그러나 안다면 대부분 감사합니다, 고마움을 표시하는 게 맞죠, 사실은. 그러나 이제 우리 입장에서 섬기는 자들의 그 본인의 입장에서는 항상 뭔가를 기대하지 말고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그렇게 섬기는 것이 맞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을 잘 기억하고 형제를 실족하게 하지 마시고요. 또 여러분에게 죄 지은 자가 용서를 구할 때 용서하시고 또 무익한 종의 자세로 주님을 잘 섬겨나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형제를 실족해 하는 어리석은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에게 잘못한 자들이 용서를 간구할 때 용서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더해 주시며, 우리가 마음을 다하여 주를 위해 헌신한다 할지라도 생색내지 않고 무익한 종임을 알고 열심으로 충성 봉사하는 믿음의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내일 있을 오십오 주년 교회 설립 기념주일 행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